음. 아, 감사합니다. 아니, 그냥 가면 가면 이거 뭐예요 이게? 아, 립밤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한절기인데 이렇게 립밤도 안 나고. 나, 나는, 난 줄 게 없는데. 아까 그 사과 받은 거라도 하나, 하나, 하나 주시면 안 돼요? 아, 아. 이거, 시장님이, 이거, 이거, 아까 시장님이 저 준 거거든요? 근데 시장님 앞에 계셔서 다 주면 시장님한테 혼날 수도 있으니까. <laughs> 아니, 근데, 근데 또, 이 째째하게 나누는 것도 보니까 있구나. 내가 그냥, 나는 가다가 사 먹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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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네. 감사합니다. 사, 아이고, 이거 저, 저. 고마워요. 문경이 감홍사과가 제일 주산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다들 사과 드셨어요? 감홍사과를 드시면 그렇게 웃음꽃이 핀다고 해요. 왜냐면 감홍 막 이렇게. <laughs> 그래서 감홍사과 많이 드시고 행복한 웃음 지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가실 때 사과를 꼭 사셔 가셔가지고 아침에 반 개씩 아니면 한 개씩 드시면 건강해지실 거라 생각합니다. 다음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신곡을 냈어요. 노래 제목은 꿀팁이고요. 이 노래 부를 때 여러분들과 저와 함께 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어떤 부분이냐면 제가 꿀팁을 한번 외치면 여러분들이 꿀팁을 한 번 더 외쳐주시고, 제가 한 번 더 꿀팁을 외치면 여러분들이 한 번 더 꿀팁을 외쳐주시면 됩니다. 이해하셨어요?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꿀팁! 꿀팁! 사람이 이렇게 많이 모였는데 이렇게 목소리가 작아서 되겠어요? 다시 한 번 더 꿀팁! 꿀팁! 감사합니다. 꿀팁 들려드리겠습니다. 노래 괜찮아요? 노래 제목이 뭐라고요? 꿀팁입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사과를 드실 때 나는 이렇게 먹는 나만의 꿀팁이 있다 하시는 방법이 있으세요?
그냥 드신다, 꿀을 넣어 드신다, 갈아 먹는다, 사과 주스를 해서 먹는다. 내 문경 <laughs> 감홍사과는 그냥 드셔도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삼 주 전에 바디 프로필을 찍고 그러다 보니까 찍고 나서 이게 급격하게 다이어트를 하다 보니까 아, 나도 보상 심리가 생겨서 삼 주 동안 막 먹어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살이 급격하게 쪄버린 거예요. 그래서 오늘부터 아침에 사과 한 알씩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하려고 합니다. 그걸 무슨 사과로 하냐? 문경 감홍 사과로 하려고 합니다. <laughs> 오늘부터 살 빠지는 모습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곡 더 신나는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신나는 곡이 아니었구나. 잔잔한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붉은 입술 들려드릴게요. 앵콜! 한 곡 한 곡 들려드리고 나는 여러 곡 묶어서 메들리로 신나게 들려드릴 테니까 아시는 곡이 나오면 큰 소리를 함께 해주시고 두 손으로 들면 박수 쳐주시고 앉은 자리에서 함께 흔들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준비되셨어요? Let's go! 앵콜! 감사합니다. 이제 비가 오니까 마지막 곡은 빨리빨리 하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끝까지 박수 쳐주신 문경시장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독보적인 퍼포먼스 장구의 신 박서진 씨의 무대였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